이천이십사 년 예상치 못한 영감과 동정의 파도가 음악계를 휩쓸었습니다. 유명 가수인 해성중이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잘 알려진 인물로서 인기가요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의 세 번째 시즌 도중 갑자기 열한 살 소녀 비네에게 주목했습니다. 단순한 재능 경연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지만 곧 어린 소녀의 어려운 생활과 청소년의 신앙과 용기의 변혁적인 힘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로 발전했습니다. 비네는 어린 나이에 많은 고난을 겪어야 했던 아이였습니다. 부모님의 이혼 후 그녀는 할머니에게서 양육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겪어야 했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비네는 뛰어난 회복력과 결단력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할머니를 부양하기 위해 돈을 벌어오는 책임을 맡았고, 이는 경외감을 자아내는 성숙함과 결단력을 보였습니다. 비네의 어려운 사정을 듣고 해성중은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는 비네에게 직업적인 손길뿐만 아니라 마음을 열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의 지원은 전반적이고 넓게 이루어졌고, 하지만 그는 단순히 학비를 후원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해성중은 그녀의 학교를 직접 방문하여 직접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단계까지 나아갔고, 이는 진정한 애정과 관심을 보여주며 따뜻한 마음을 느끼게 했습니다. 프로그램이 진행됨에 따라 방송 네트워크인 티비조선은 비네가 결승에 진출하도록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해성중과 비네 모두 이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공정성과 경연의 무결성에 대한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비네가 외부 개입보다는 자신의 재능과 노력을 통해 프로그램에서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해성중의 행동은 관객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는 각 개인의 독립성과 자립에 대한 존중과 격려의 중요성을 주장했습니다. 그의 행동은 한 사람을 돕는 것에 국한되지 않았고, 그보다 더 넓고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개방성과 관대함은 비네뿐만 아니라 모든 관객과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비네는 끊임없는 노력과 흔들리지 않는 결단력으로 미스터트롯에서 여정을 계속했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열정과 정신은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음악적 재능, 의지력, 그리고 인내력이 혼합된 매혹적인 혼합물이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그녀가 받은 관객과 동료 아티스트들의 존중과 지지는 그녀의 힘과 재능을 입증하였습니다.